전 집중!
도가미 가구라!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앞뒤야.
그냥 뒤 앞이에요 이건. <laughs> 앞뒤 앞 아니야.
앞뒤 앞은 발탄. <laughs>
아, 근데 제가 망치로 앞에 뒤에 치긴 해.
어 저기 디트 그거잖아요.
음. 비둘기 조심.
어.
어스이터 어스이터. 카운터 안 돼?
어우, 씨, 저 무섭긴 하네.
나 공포.
삼찍, 삼찍, 삼찍.
예. 대편 보기.
나랑 성격님 들어갈게.
좋아요, 좋아요.
빠지고.
세 번, 세 번, 세 번.
레이저.
그냥을 왜 편하네.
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
오케이. 카드, 카드, 카드. 저요, 저요. 없어요. 나다, 또 나다. 여기 찾았다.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여기 조심. 아, 안 맞겠다. 다행이다.
자, 레이저. 후닝님 레이저.
어, 오지마요.
가다 넘어갔다.
어, 다음에 찍는다.
나이스.
우리 나오면.
음, 다음에 오른쪽으로 무빙 쳐.
어.
화면, 화면.
클로버 완전 한시. 둘 다 다이아 하트 바로 그냥 바로 오른쪽, 바로 오른쪽, 바로 오른쪽.
다이아. 바로 오른쪽.
오케이. 쭉쭉쭉쭉쭉.
한시, 완전 한시면 끝, 끝쪽이요?
멈춰, 먼저 시선이 멈춰.
오케이.
어, 어.
바스, 바스, 바스.
봤어, 봤어, 봤어.
있어요.
세토 출발하면 두 분 다 따라가면 돼요, 세토.
네.
뒷공문이.
시도님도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두 칸. 그리고 한 칸 아래. 오케이. 그리고 시도님은 아래로 가야 돼요. 아, 오른쪽 아래. 근데 셋 다 멈춰봐요.
네, 멈추고.
세토가 오른 아래에서 올라오는 중. 출발. 성격님 출발. 쿠니님 출발. 시도님도 출발.
저 어디?
거기서 내려가. 쭉 내려가.
끝. 난 대기.
오케이. 성격님 왼쪽으로 두 칸 와봐. 그리고 위로 올라가야 돼. 그리고 거기서 멈춰. 일단 멈춰. 왼쪽에서 오는 중이야. 왼쪽에서 오는 중이에요.
음.
아, 아니다. 성격님 멈춰.
멈춰. 아, 나 가야 되네.
오른쪽.
아래로, 아래로.
아래 내려가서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laughs> 그럼.
음.
쿠니님은 위로 쭉 가야 돼. 멈춰. 쿠니님 멈춰.
여기, 여기, 여기요.
저거 해보고 싶었나봐.
에헤헤.
자.
피하고, 피하고.
디디디디디. 보고.
후.
빠지고. 육십구. 아직 열 줄 더.
저 레이저. 여기 조심.
카운트 안 되고. 아, 거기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
다시 왔다, 얘가. 레이저, 레이저, 시도님. 오케이.
세 줄만 더. 여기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하얀 거, 하얀 거요. 바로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쳐다보지 말고, 쟤.
오십육.
음.
네. 가운데 가는 거 생각.
나올 것 같다.
나온다.
왔다.
반시계, 시계, 반시계.
반시계, 시계. 어, 나이스.
오케이.
아니게.
시계, 반시계.
예.
반시계, 시계.
시계,
찍고, 열두 시 찍고, 반시계,
반시계.
반시계.
얘 망치 들면은 오른쪽으로 딱. 그렇지. 삼 버블.
비둘기 조심, 오른쪽.
네.
빵빵빵. 큰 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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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됐고. 아니,
곧 카드 나올 거예요.
네. 비둘기.
온다, 비둘기.
오케이. 그 다음 카드.
카드.
카드, 카드.
쿠니님, 쿠니님.
비켜! 뿅.
없어.
없어.
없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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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나, 나, 나,
솔리님,
솔리님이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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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솔리님.
오케이. 이버블.
나이스 카운터.
나이스 카운터. 그냥 죽여버려.
그렇네.
쿠.
조심. 위에. 레이저, 레이저.
봤어.
아,
천상만 줄게.
응. 됐다.
나이스.
샷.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아, 소스해, 소스해.
와.
이거지.
마지막 많이 남은 것 같은데요?
아.